첫 번째는 수술했는데 별로 마음에 들어서 전체로 다 돌아가시고 싶으신 분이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보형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좀 있어서 그걸 제거하면서 그 코 모양을 좀 바꾸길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첫 번째 경우야 큰 문제 아니지만 두 번째 경우는 추가적인 수술들이 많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. 예, 안녕하세요. 서울퀸 성형외과 하승일 원장입니다. 요새는 코 수술들을 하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기존에 했던 수술을 제거하고 원래 상태로 돌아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느 정도로 바뀔지 이런 거에 대한 또 궁금증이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보형물이 콧등이랑 코끝에 다 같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, 콧등에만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뭐 큰 무리 없이 옛날 모양의 한 8, 90%까지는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코끝에도 보형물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코끝 연골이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렇게 두 가지 연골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, 요 사이에 이제 연골 대신해서 이제 보형물이 이렇게 들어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그 보형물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렇게 어느 정도 내려오게 되는데, 이게 같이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대개의 경우는 한쪽만 이렇게 내려온다든지 이렇게 내려온다든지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내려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많이 좀 틀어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그렇게 넣기 위해서는 또 요 두 연골 사이에 인대 같은 것들을 좀 끊어서 그 사이에다 위치시키기 때문에 원래 있어야 되는 인대들이 좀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코끝에 있던 그 보형물을 제거하면 기존의 코 모양대로 콧등보다는 좀 돌아가기 조금 좀 어렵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코 모양으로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그 보형물이 들어가 있는 것 자체가 그 코에 원래 없던 것들이 들어가잖아요. 특히 이제 우리 몸에 있는 조직이 아니고 다른 것들이 들어가면 우리 몸하고 그 보형물하고를 분리시키기 위해서 몸에서 캡슐 같은 게 만들어집니다. 특히 이제 실리콘 같은 게 이렇게 되는데, 그런 것 때문에 과거에 그 실리콘 넣기 전이랑 완전히 똑같아지기 좀 어려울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보형물을 넣기 위해서는 원래 가지고 있던 살하고 그 연골하고 다 붙어 있잖아요. 그 인대 같은 것도 붙어 있고 그 연부 조직 이런 걸로도 붙어 있는데 그걸 다 떼고 넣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 그 넣기 위해서 그런 걸 떼는 순간 원래 가지고 있던 그런 힘이라든지 아니면 모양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바뀌기 때문에 보형물을 제거했을 때 과거로 100% 돌아가지 못하는 그런 이유가 되고, 그리고 보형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볼륨 때문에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코끝에 이렇게 있던 연골들이 모양이 이제 시간에 따라서 바뀌면서 그 완전히 변형된 상태로 유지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있던 보형물을 제거한다고 해서 그 과거로 100% 돌아가지 못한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콧등 같은 경우는 어렵지 않습니다. 콧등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보형물을 빼서 다시 조각을 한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보형물을 원하는 높이만큼 좀 낮춰서 조각을 해서 다시 넣어주면 충분히 콧대를 낮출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또 비개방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시거든요. 근데 이제 코끝 얘기는 조금 다릅니다. 아까 설명드렸듯이 코끝에는 가급적이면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이렇게 코끝 변형들이 생기기 때문에 단순히 보형물을 빼서 조금 낮춰서 넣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보형물을 좀 깎아서 넣는다고 해서 변형되어 있는 연골들이 좋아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가급적이면은 기존에 있던 보형물을 코끝은 제거하고 코끝은 자기 연골, 자가 연골을 써서 재수술을 해서 콧등 부분만 좀 낮춰서 넣어주는 게 훨씬 더 결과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대개의 경우는 그 보형물이 원래 없던 거기 때문에 제거를 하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이 대부분 해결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염증이 생겼다고 하더라도 보형물이 제거되면 염증이 그냥 좋아진다든지, 또 이제 뭉글뭉글하게 생기는 육아종 같은 게 생겼더라도 보형물을 제거하면 그냥 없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콧등이나 이런 부분에는 큰 문제가 없는데 코끝 같은 경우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. 코끝에 있는 연골 자체가 변형이 돼서 보형물을 제거하더라도 그 변형된 연골 자체 때문에 코끝 모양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이게 정말 중요한 문제긴 한데, 코끝에 보형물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세월에 따라서 코끝에 있는 피부가 굉장히 얇아지거든요. 근데 그 얇아져 있는 피부를 대신해서 보형물이 근근히 버티고 있는 상태에 보형물을 제거하게 되면 보형물에 있던 공간이 이렇게 쑥 꺼집니다. 그래서 그게 유착되듯이 해서 이렇게 뭔가 좀 패인 듯한 느낌을 좀 줄 수 있어서 코끝 전체 모양이 좀 나빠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기존에 수술할 때도 코끝에는 보형물을 넣지 않는 게 좋고, 코끝에 있는 보형물을 제거하는 경우에는 자가연골을 이용한 코끝 수술을 좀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충분히 가능합니다. 이게 보형물을 넣었다고 해서 다른 기존에 했던 수술이나 뭐 아까 말씀드린 간단한 코끝이나 뭐 콧등 수술 말고도 다른 수술을 충분히 같이 다 할 수 있습니다. 뭐 코가 전체를 휘어서 그걸 교정한다든지, 아니면 콧등이 넓어서 그걸 교정한다든지, 아니면 코끝을 옛날보다 더 많이 세우길 원해서 코끝을 더 한다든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보형물을 제거하는 게 크게 보면은 제가 환자를 보면 두 가지 목적이 있거든요. 첫 번째는 보형물 자체가 싫어서 그냥 제거하시길 원하시는 분, 수술했는데 별로 마음에 들어서 전체로 다 돌아가시고 싶으신 분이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보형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좀가 있어서 그걸 제거하면서 그 코 모양을 좀 바꾸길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첫 번째 경우야 큰 문제 아니지만 두 번째 경우는 추가적인 수술들이 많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그런 건 충분히 다 가능하십니다. 그 보형물을 제거한다고 해서 코 모양을 바꾸기 위한 수술이 불가능하다거나 굉장히 제한적이거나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. 충분히 원하는 모양으로 재수술이 가능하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오늘 그 보형물을 제거하면 본인 코로 완벽히 돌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. 말씀드렸듯이 상당 부분 돌아갈 수 있지만 그게 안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과거에 보형물 자체의 모양이 이런 그 결정하는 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미간서부터 콧등 전까지만 보형물이 들어있었다. 그러면은 뭐 수술 자체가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고요. 미간부터 코끝까지 완전히 보형물이 다 들어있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의를 하시면 좀 더 자세하고 정확한 판단을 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퀸 성형외과 하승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